여러분, 바울이 누굽니까? 사도 아닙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사도로 세움받은 굉장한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우리와는 좀 급이 다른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가 감히 쳐다볼 수도 없을 만큼 높은 수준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척척 살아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도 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그가 만들어내는 것은 비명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우리가 그렇게 은혜를 받았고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큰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놀라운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은 자책밖에 없어요. 낙심밖에 없지요. 염려밖에 없지요. 바울도 그랬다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비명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낙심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의 현실을 가지고 여전히 비명밖에 만들어낼 수 없는데 우리가 만든 이 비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예수로 무언가를 만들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비명 지르고 또 실수하고 걱정하고 속상해하고 살겠지만 그럴지라도 나는 여전히 이 못난 삶을 계속 살아갈 것이다. 지금 이 이야기예요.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못난 삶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눈으로 보지 못한 일을 만들어내실 것이니 나는 여전히 살아갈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구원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도 되는 겁니까? 에베소 사 장 십칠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곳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허망하게 살지 말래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허망하게 살지요. 왜 허망하게 삽니까? 어, 여러분, 죽으면 인생이 끝인 줄 아니까 허망하게 살아요. 실수하고 실패하면 인생이 그걸로 끝이에요. 끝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인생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한 번 실수하면 그 실수를 만회하는 일을 위해서 인생을 다 써버려요. 그러니까 늘 과거의 쓰레기통을 뒤지는 삶을 지속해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을 살지를 못해요. 내일을 살지를 못해요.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으면 끝인 인생이 아니라 죽음을 가지고 부활을 만들어주시는 주님 안에 있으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안에 있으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전전긍긍하고 살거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수한 것은 주님이 예수 안에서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믿고요. 오늘 또 내게 주어진 하루를 그냥 충만하게 사는 겁니다. 여러분, 충만하게 산다는 말이 뭡니까? 구체적으로 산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이런 것이죠. 여러분은 구체적으로 하루를 산다는 건 여러분이 누군가의 아버지잖아요. 이건 구체적이잖아요. 아버지죠. 근데 여러분, 아버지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얼마나 실수도 많이 하고 부끄러울 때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끄러움을 만회하는 오늘 하루를 또 삽니다. 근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는요, 또 오늘 하루로 사는 거예요. 아버지 일 또 하고 사는 거예요. 아내로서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남편으로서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충만하게 사는 것이에요.